네온이 춤을 추는 서울의 거리,
자, 박수, 박수.
그님의 손을 잡고 행복에 젖은 거닐던 거리. 그님은 떠나가고
아, 백댄서 나와도 돼요, 여기.
나 혼자 외로운데 어디서 들려오는 사랑의 속삭임이 내 마음 울리네. 잊지 못할 서울의 밤, 첫사랑 님을 만난 곳. 잊지 못할 서울의 밤, 님 또한 떠나버린 곳. 네온도 울다 네온도 울다 말없이 꺼져버린 서울의 밤이여.
아유, 손 좋다, 왜 박수. 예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2주 만에 왔어요. 허리가 너무너무 아파가지고. 잊지 못할 서울의 밤, 첫사랑님을 만난 곳.
이거 마스터 키를 해줘야 돼. 아니.
잊지 못할 서울의 밤, 님 또한 떠나버린 곳. 네온도 울다 네온도 울다 말없이 꺼져버린 서울의 밤이여. 네온도 울다 네온도 울다 말없이 꺼져버린 서울의 밤이여.
어이, 박수!
Thank you, thank you, I love you.
아이고, 알로비까지.